흑반 실방에 어떤 형님이 오시더니 11월 5일날 흑반아, 이거 송버드 위임 해제하고 스냅샷 찍어야 된다, 이렇게 주장하는 형님이 있습니다.
디센트에 제가 바로 물어봤습니다.
EXFI snapshot에 대해서 뭐 랩을 해야 되냐, 송버드 랩을 해야 되냐 말아야 되냐, 공식적인 얘기 형들께 말씀드리겠습니다. 우선 디센트 측도 이렇게 알고 있는 것 같습니다. 11월 5일에 진행된 것으로 알고 있고 11월 5일날 EXFI snapshot이 되고 랩이 되든 랩이 되지 않든 상관없이 위임을 하지 않아도 스냅샷이 찍힌다. 위임을 해도 찍히고 안 해도 찍힌다. 이게 지금 대다수의 공식적인 이야기인 것 같습니다. 어떤 형들은 뭐 위임을 하면 안 된다라고 주장하는 형들도 있는데 저는 일단 이렇게 알고 있습니다.
그냥 형님들, 제가 결론을 내리겠습니다.
그리고
영상 끝까지 봐주십시오.
좀 더 정확한 내용은 해당 프로젝트의 공지를 찾아봐야 된다, 이렇게 이야기합니다. 왜냐하면 어떤 경우는 프로젝트 airdrop 날짜와 조건이 변하는데 디센트 측도 혹시나 예를 들어서 플레어 파이낸스의 그 프로젝트가 달라질 수 있는 점이 있기 때문에 100%라고 이야기하지는 않는 것 같습니다. 자, 결론은 형들 흑반 유튜브가 정리하겠습니다. 찝찝하다, 내가 위임을 해놓은 상태에서 찝찝하다 하신다면 하루 전날 위임 해제하시고 송버드 스냅샷을 하시면 될 것 같고, 그리고 나서 스냅샷 찍고 나서 형들이 그 이후에 위임을 하면 괜찮지 않을까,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.
결론, 찝찝한 사람들은 위임 해제하고 스냅샷, 아닌 사람들은 그냥 가는 걸로 go!